그래도 3D 에셋이 있네. 야, 보트 색깔도 바뀐가? 근데 이게 왜 최후의 항해인지 아니 뭐 잠깐만, 색감이 달라졌는데? 왜 이렇게, 응? 이거 왜 이렇게 녹이 많아졌지? 아까 안 이랬지 않아요? 뭐임? 내가 방금 항구에서 본 거랑 다른 물건이 배송됐는데? 뭐야? 아니 내 최후의 항해 돌려줘요 제발.
Hands to action stations.
이거 아니었잖아 이거. <clears throat> 발파라이소 한 대. 아, 세키를 싫은데. 대공 좋은 애가 없네.
Standing by for instructions. Over. Enemy force detected.
깃발 안 꼈구나. 야마토 진짜 오랜만에 탄다. 멀리서 보면 아까 그 색감인데 가까이서 보면은 뭐야. 그리고 이 꽃은 뭔데? 이게 무슨 꽃인지 아는 사람? 이게 야마토 최후의 항해랑 뭔가 관련이 있는 건가? 살짝 그거 같다. 서양 애들이 생각하는 오리엔탈적 사고방식으로 만든 그런 위장 같아. 차라리 뭐 후드, 비스마르크 아니면 이번에 블리어 이런 걸로 만들어주지. 그래도 이쪽엔 구축함이 없고. 아, 오리건 있네 여기.
Hey, you in the ship. Help! Hey, you in the ship. Help! All stations proceed to capture that position.
좋아다오. 아니 너무 어림도 없는 샷 아니야?
Enemy battleship sighted.
보여주나? 야마토 보여주나? 야마토 보여주나? 아, 한 발? 온 세상이 억까다. 정캡 낄 걸 그랬나? 뭐야? 응. 스토가 요아야. 불쌍한 친구.
I need intelligence data.
뭐 좀 보여줘. 우, 쉣. 엉덩이. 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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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나네? 어, 고맙다 방공망.
Fire, fire, fire.
디몽이는 신이야.
Smelter returning to ship.
쟤 근데 저기서 뭐함?
Enemy cruiser sighted. Concentrate fire on the enemy warship.
왜 잠수지? 그냥 게임 나간 것 같은데? 어위.
Get back!
으흐흐. 야, 쟤 저까지 도망간 거 봐.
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strategic targets. Concentrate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뭐야, 새끼를 왜 이렇게 빨라?
Yes. Keeps body. 세키로 공간 장갑이라 얘네들 거리에서는 안 뚫릴 것 같은데.
I need intelligence data.
시타. 제발 내꺼, 제발 내꺼, 제발 내꺼, 제발 내꺼.
Destroyed an enemy aircraft carrier. I owe you one.
이거거든. 이제 오리건 견제만 해주면 되고 점령을 해야 되는데 말이죠. 오리건 위치 뜨는 거 쏴도 되겠다.
Enemy cruiser detected. Enemy battleship sighted.
몇 11,000개. 아 근데 오리건 붙어있으면 저거 푸시하기 너무 빡센데.
I need intelligence data. Enemy cruiser detected. Enemy battleship sighted.
아니 삼각은 글쎄 뭐 이번 발파라이소 스지아 욕 개처먹고 개과천선을 하겠냐고.
Enemy cruiser sighted. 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
야 집탄 왜이래. 시타델. 악!
Help! Help! All forces requesting cover fire. Get back!
이거 이제 우리가 슬 밀어야 돼. 근데 야마토 확실히 오랜만에 타도 국밥이긴 하다. 그리고 야마토는 이제 진짜 초중량탄 찍는 게 나을지도? 왠지. 이게 초중량탄 찍으면 맥댐이 16,000이 되니까. 맞추면 뚫린다는 게 커.
Enemy battleship sunk.
아, 이걸 잡아야 되는데.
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 There's a slim chance we may actually win this.
안 잡으면 나중에 귀찮아질 것 같아. 이거 풀피인 내가 가는 게 맞겠지? 오. 없어 없어. 아, 나오네.
Requesting fire support.
팔각정 각 내주지 말고. 어! 잠깐만. 나 얘 꼴박해도 되잖아. 나 풀핀데. 어림도 없지, 새끼야. 어? 얘 죽겠냐고. 어? 이게 32mm 오버매치야. 얘 체력 8000인데 얘 좋은 일 시켜줄 필요가 없잖아 나한텐. 적폐함선 컷.
There's a slim chance we may actually win this. Nice work.
근데 저 정도 체력이면은 몬타나였어도 잡았을 듯? 선수 뚫어가지고. 아, 선수래. 뭐냐, 포탑 쏴서? 야, 정말 지 원하는 대로 날아가는구나. 어? 야, 포탑 고장냈나 본데? <laughs> 이겼죠? 야마토. 괜히 국밥이 아니여. 몬타나는 조타만 조금만 더 버프해주면 참 좋겠는데.
We're winning. Try not to do anything stupid.
근데 차라리 몬타나 탈 땐 그런 애들이 많은 게 좋아. 근데 내가 뭔 기대 피해, 아 탐지 피해 34,000 있냐 스팟 딜. 내가 뭐 했는데? 뭘 스팟한 거지? 아까 내 찰기가 스팟을 한 건가? 뒤에 있는 애들? 그거 말고는 없지 않나? 근데 태풍이니까 너무 할 게 없다. 팔국으로 꿀 빨았잖아 한 잔에. 근데 이제 그거 많이 없어졌잖아. 한번 고치긴 했음 그거. 옛날에 막 9tier 초구남 매치에서 막 9tier 하나 있고 그랬는데 이젠 그거 많이 사라짐. 실제로 하긴 했어. 1 1등. 아, 세키류 47,000, 분고 38,000, 오리건 34,000.